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수출 우수품종 톳 인공종자 생산 연구라는 주제로 강연을 할 어, 전라남도 해양수산과학원 수산종자연구소 박용빈입니다. 어, 강연에 앞서 어, 본 연구는 현재 추진 중인 사업으로서 이 연구 사업을 어, 추진하게 된 계기와 어, 추진 사항을 중점적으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강연의 흐름은 먼저 톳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을 드린 후 연구 배경과 필요성, 그다음에 저희가 추진했던 사항, 이에 따른 기대 효과와 향후 연구 추진 계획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톳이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미역 다시마와 같은 갈조류에 속합니다. 그러나 미역 다시마는 일 년만 사는 일 년생인 반면 톳은 어, 톳 엽체가 어, 유실이 돼도 뿌리에서 새싹이 돋아나는 다년생 해조, 해조류입니다. 어, 우리나라 주요 분포지로는 제주도와 서남 해역의 바위에서 자생, 자생하고 있고 서식 수온은 어, 오에서 이십오 도씨입니다. 그리고 적수온은 십에서 이십 도씨로 알려져 있습니다. 톳의 번식 방법에는 유성생식과 포복지에 의한 어, 영양번식 두 가지로 번식을 하고 있습니다. 톳의 생활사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톳은 어, 오월에서 칠월 어, 수온이 십구에서 이십 도, 이십 도씨가 되면 암컷과 수컷의 생식기가 발달을 합니다. 이 생식기에서 어, 정자와 알이 수정, 만나서 수정이 되고 세포 분열을 거친 후 어, 유배로 방출을 하게 됩니다. 이 유배는 다시 성장을 해서 어, 일 차, 이 차, 삼에서 오 차 엽체가 형성이 되고 그 다음 줄기 형성이 된 후 엽체가 됩니다. 이렇게 무성생식을 하는 생활사를 가지고 있고, 두 번째로는 어, 여름철 엽체가 녹고 난 다음 뿌리에서 새싹이 돋아나는 포복지에 의한 영양번식, 즉 무성생식에 의한 어, 생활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톳의 효능과 효과입니다. 톳은 우리 몸 혈관 속에 콜레스테롤, 콜레스테롤을 배출시켜 혈관 질환을 예방해주고, 어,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고혈압, 그리고, 어, 인슐린의 주성분이 되는 크롬이 풍부하게 함유되고 있어 성인병, 어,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철분이 시금치의 삼에서 사 배 이상 함유하고 있어 빈혈 효과에 좋고, 어, 식이섬유와 에스트로겐을 다양 함유하고 있어 미용에도 좋은 효과를 나타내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연구 배경 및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내 해조류 품종별 생산량입니다. 국내에는 김미역, 다시마, 톳, 꼬시래기, 모자반, 청각, 파래 등을 주로 양식하고 있는데 이 중에, 어, 김미역, 다시마가 전체 생산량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연구 중인 톳은 약 이 퍼센트의 생산량을 차지합니다. 그런데 반면에 생산 금액은 김이, 어, 육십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미역과 다시마는 생산량의 대부분이, 어, 전복의 먹이로 활용되고 있기 때문에, 어, 생산량의 육십칠 퍼센트 대부분을, 어, 김이 차지하고 있고, 어, 톳의 생산량은 전체 생산량의 생산 금액의 약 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연도별 톳 생산량입니다. 어, 톳은, 어, 대일 수출이 활발해지기 시작한 이천일 년을 기점으로 생산량이, 어, 꾸준히 상승하다, 어, 전복 해상 가두리가 개발이 되고 먹이인 미역 다시마 양식이 조성되면서 그 생산량이 좀 줄어들다가 최근에 다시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생산량 대비 생산 금액을 나누어 보면 이천십 년도에 천 원이었던 톳이 최근에는 반값인 오백 원으로 하락하였습니다. 이렇게 톳이, 어, 반값으로 하락하게 된 이유를 분석을 해보니 우리나라 톳이 중국산에 밀린 이유가 그 우리나라 톳 소비 형태에 있다고 분석이 됐습니다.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양식 초기에 생산되는 톳을 무침 형태로만 소비되고 양식 후반기에 생산되는, 어, 건조된 톳은 전부 수출에 의존하는 형태로 이천일 년, 어, 일본 시장 점유율을 보면 한국산이 칠십오 퍼센트였고 중국산이 십육 퍼센트였는데 이천십팔 년 일본 통계청 자료를 보면 한국산은 반 이하로 줄었고 중국산의 경우 세 배 이상 증가하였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그 수산정부 포털 자료에 의하면 이천오 년 사천 톤의 수출량이었는데 이천이십 년에는 육십 퍼센트가 하락한 천육백 톤을 수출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어, 중국산에 밀려 일본 시장, 일본 시장을 빼앗긴 이유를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먼저 어촌 고령화에 따른 노동력 감소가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로 전복 양식장이 무분별하게 확대되었고 거기에 따른 어, 미역 다시마 양식이 조성되면서 톳 양식장이 감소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연산 종자에 의존하다 보니 수급이 불안정하여 양식에 사용, 사용되는 종자의 가격이 많이 상승하였습니다. 이천십사 년도부터 꾸준히 상승하여 이천십칠 년도에는 평균 팔천 원, 최고 만 이천 원까지 킬로그램당 거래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톳 양식에 사용되고 있는 톳 종자의 가격이 상승함으로써 어, 한국산 수출 단가가 상승하면서 값싼 중국산에 어, 밀려 일본 시장 점유율을 어, 내주고 있는 것으로 어, 조사되었습니다. 실제로 어, 한 줄 백 미터 시설 투입 비용을 양식 과정이 비슷한 미역 다시마와 비교해 볼, 비교해 보겠습니다. 미역 다시마의 경우 음, 인건비가 만 원, 종자 구입비가 약 삼만 원 정도에서 한 줄 시설하는데 약 사만 원에, 사만 원이 소요됩니다. 그러나 톳은 어, 인건비가 칠만 원, 종자 구입비는 약 이십팔만 원으로 미역 다시마에 비해 아홉 배 이상, 어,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전체 시설 생산비의 약 오십 퍼센트 이상이 이, 어, 종자 구입비로 소요되고 있었습니다. 톳 양식 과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톳은, 어, 자연에서 어린 종자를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된 종자를 뿌리째 채취를 합니다. 그리고 작업장으로 이동해서, 어, 크기별로 선별을 한 후 새끼줄, 얇은 새끼줄에 저 종자를 끼웁니다. 그리고 이 새끼줄을 어미줄에, 본 양성줄인 어미줄에 부착하여 양식을 하기 때문에 많은 인건비와 종자 구입비가 소요됩니다. 더 큰 문제는 자연 서식지가 훼손, 훼손된다는 것입니다. 어, 자연 종자를 채취할 때 뿌리채 채취를 하기 때문에, 어, 자연 종자가 많이 감, 감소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완도 신지면을 기준으로 봤을 때 그 한 줄 시설당 약 사십오 킬로그램가 소요되고 있습니다. 이를 우리 전체 양식면에 환산을 해보면 연간 약 천백 톤의 자연산 톳이 채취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톳 모조를, 어, 양식장에 가서 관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생식 기탁이, 어, 성장을 하고, 어, 톳 종자인 유배가 생식 기탁 외측으로 이동을 하면 모조를 채취해서, 어, 실험실로 운반을 합니다. 그리고 사람이 물속에서, 어, 이 모조를 비벼서 인위적으로 종자를, 어, 탈락시킵니다.
그 다음 방출된 종자를 현미경으로 검경한 후 유배 농축액을 만듭니다. 그리고 어, 붓을 이용하여 채묘틀에 부착시킨 후 약 삼십 분간 건조 후 배양합니다. 이렇게 사람이 하고 싶은 대로 키운 종자는 어, 십중팔구 탈락을 하거나 부착을 해도 어, 종자 밀도가 낮아서 어, 양식용 종자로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보시는 사진은 미역 다시마에 주로 사용되고 있는 채묘틀입니다. 이 미역 다시마 같은 경우는 줄이 안 보이게 채묘가 되는데, 어, 유, 유, 톳의 경우에는 어, 채묘가 힘들었습니다. 그 이유는 톳의 종자인 유배와 미역 다시마인 종자인 유주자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어, 미역 다시마의 종자인 유주자의 경우 앞과 뒤에 선모가 있어서 방출 후 유용하다가 어, 채묘 기질에 부착하는 반면 톳의 종자인 유배는 유용 능력이 없어 방출 후 그대로 가라앉습니다. 그리고 어, 가근인 뿌리가 형성 발달되어 부착하는 구조로 지금 현재 미역 다시마에 사용하고 있는 틀에는 매우 불리한 조건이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채묘 틀을 개선하였습니다. 어, 밴드 삼, 약 넓이 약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밴드를 삼십 개를 붙여가지고 스카치 테이프로 고정한 후, 어, 다시 피브이씨로 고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로프를 이용해서 로프를 촘촘히 하여 톳을 채, 톳 유배가, 어, 채묘되기 쉽게, 어, 개선하였습니다. 개선된 채묘틀의 특징을 보면 밴드형 채묘틀 같은 경우, 어, 톳 종자를 삼십만 개에서 백만 개까지 채묘가 가능합니다. 그러나 밴드형 채묘틀 같은 경우는 대량 생산은 가능하나, 어, 나중에 종자를 다시 떼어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인건비 절감은 힘듭니다. 다음은 로프형 채묘틀입니다. 로프형 채묘틀도 마찬가지로 삼십만 개에서 백만 개 이상 채묘가 가능하고 로프형 채묘틀은 새끼줄을 역, 새끼줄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인건비와 종자 구입비를 다 절감할 수 있지만 채묘틀의 길이가 약 오십 미터로 로프형 틀 두 틀이 있어야지만 백 미터 한 줄을 시설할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기성 채묘틀입니다. 기성 채묘틀도 마찬가지로, 어, 백만 개 이상 채묘가 가능하고 현재 대량 생산 체계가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어, 흔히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 채묘 시, 채묘 시 종자의 유실이 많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채묘 방법을 개선하였습니다. 어, 기존에 인위적으로 종자를 방출시켰는데 어, 개선 방법은 자연 방출을 유도하였습니다. 채묘틀 위에 성숙 모조를 놓고 이에서 삼 일 후에 확인해 보니 어, 방, 유배가 방출을 하였으나 밀도가 고르지 못해서 다시 한번 채묘 방법을 개선하였습니다. 양식장이나 자연산에서 자연서식지에서 모조를 채취한 후 수조에 넣고 에어, 간단한 aeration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수조에 유배가 방출을 유도하였고 유, 방출된 유배를 어, 뮬러 가재를 이용하여 수거하였습니다. 어, 방출된 유배를 현미경 검경, 현미경으로 검경한 결과 이렇게 뿌리가 나온 유배는 채묘율이 떨어집니다. 어, 뿌리가 없고 깨끗한 유배를 확보를 한 후 계수를 하여 채묘틀당 약 삼십만 개에서 백만 개씩 채묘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가 채묘 기술에 있어서는 밀도 조절이 가능할 정도로 완벽하게 지금 채묘 기술을 확보하였습니다. 다음은 채묘된 기술을 가지고 어, 가이식 단계의 종자를 확보하기 위해 어, 성숙도 조사를 추진하였습니다. 먼저 우리나라의 다른 해역보다 수온 상승이 빠른 제주도 해역을 어, 성숙도 조사를 한 결과 어, 제주도 해역 같은 경우는 오월 중순경에 어, 성숙 모조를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완도에 있는 백일도라는 섬에서도 유월 이십일경에 어, 성숙된 모조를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어, 백일도에서 성숙된 모조를 확보하여 어, 현미경으로 검경한 결과 생식기 외측에 어, 다량 유배가 어, 검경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담수로 세척한 후 수조에 수용하여 유배의 방출을 유도하였습니다. 이렇게 방출된 유배를 현미경으로 검경하고 계수 후 채묘하였습니다. 각 채묘틀별로 채묘한 후 해상 가이식을 위해서 어, 해상 가이식 예정지를 선정하였습니다. 어, 진도 조도에 있는 대마도라는 섬은 칠월 수온이 어, 이십 도씨 내외로 낮은 수온을 유지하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우리 연구소 주변에 톳 양식장이 있는 신지면 해역에 어, 가이식장을 어, 계획을 하고 먼저 우리 연구소 주변의 가이식장에 칠월 십사일 날 가이식하였습니다. 가이식 수심은 사 미터, 육 미터, 팔 미터로 하고 어, 조류 방향과 역방향으로 하여 어, 썰물과 밀물 때 어, 영양염이 많이 부딪힐 수 있게 시설하였습니다.
해상 가해식 이 일 후 어, 조사한 결과 종자는 크게 탈락하지 않았지만 어, 성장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수심 조절을 위해 어, 위에 띄워놨던 부위에 갱생이 모자반이 다량 부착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갱생이 모자반이 채묘틀로 내려오면 어, 조류에 의해서 어, 종자를 탈락시킬 수 있기 때문에 어, 갱생이 모자반을 제거해 주었고, 채묘틀 일부에 바다대벌레라는 해적생물로 부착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해상 가해식 육 일 후에 제오 호 태풍 다나스가 북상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고민을 좀 한 게 채묘틀을 어, 육상으로 다시 철거를 해야 되나 아니면 해상 가해식을 위, 어, 태풍을 겪어보고 부딪혀 봐야 되나 고민을 하던 중에 어차피 우리나라 여름 수온은 태풍이 지속적으로 오니까 어, 태풍과 부딪혀야지만 종자 생산을 할 수 있다 생각하여 어, 바다에, 어, 바다에서 태풍을 부딪혀 보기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태풍이 지나간 후 조사한 결과 어, 갱생이 모자반에 의해서 어, 종묘가 전량 탈락했습니다. 그리고 일부 남아있는 종자에도 석회관, 석회광 갯지렁이 등이 부착해서 어, 종자로는 사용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일 차 가해식을 실패를 하고 이 차 가해식 장소인 진도로 향하였습니다. 진도항에 도착한 순간 한치 앞이 안 보일 정도의 안개와 해무가 끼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도의, 저도의 항인 창유와 대마도도 마찬가지로 어, 엄청난 양의 해무와 안개가 안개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선창에서 대기하던 중 안개가 조금 그치자 현정으로 갔는데 바로 다시 안개가 덮여 있었습니다. 어, 나중에 그 어촌계장님과 이야기를 해보니까 어, 진도 대마도 같은 경우는 칠월 한 달 내내 거의 안개와 해무가 끼어있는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수온과 기온 차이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태풍이라든가 어, 갱생이 모자반 등 자연재해 때문에 육상에서 어느 정도 종자를 단련시킨 다음에 해상 가해식을 나가야 되겠다고 판단하여 어, 연구소 내에 육상 가식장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육상에서 관리한 결과 어, 매우 상태가 좋았습니다. 그런데 이천십구 년도에 어, 우리나라에 영향을 준 태풍이 다섯 개 정도 되는데 제가 가해식을 나갈 때마다 태풍이 와서 이 종자를 탈락시켰습니다. 그래서 일 차 년도에서는 가해식을 실패하게 되었습니다.
이 차 년도도 마찬가지로, 어, 제주도와 구내 백일도에 있는 톳 성숙 모조를 확보하여 채묘하였습니다. 어, 일 차 년도의 해상 가이식 단계에서 자연재해에 의한 탈락이 많아서 이 차 년도에서는 육상에서만 가이식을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채묘 사십 일까지 이 차 엽체까지 잘 성장하였지만, 어, 이천이십 년 여름에 우리나라 기상 기록을 갈아치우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역대급 장마였는데요. 어, 짧게는 십오 일, 이천십구 년도에서 삼십사 일밖에 안 오던 장마가 이천이십 년도에는 약 오십사 일간 지속되었습니다. 이렇게 사십 일간 잘 성장한 엽체가 이십 일 만에 전량 폐사하여 또 한 번 이 차 가이식 단계에서 실패를 맛봤습니다. 삼 차 년도도 마찬가지로, 어, 구내 제주 종달해협과 완도 백일도라는 섬에서 모조를 확보하여 총 이백삼십팔 트를 채묘하였습니다. 그리고 채묘 사 일경, 어, 톳 유배의 뿌리가 잘 성장하고 있는 것이 관-, 검경되었고 채묘 십이 일째 일 차 엽체로 성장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태풍의 경우 유월에는 거의 안 오-, 오지 않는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채묘 이십오 일 된 종자를 가지고 완도 구내 해역에 가이식하였습니다. 어, 일 차 년도와 다르게 가이식 수심을 이 미터로 하여, 어, 시설을 하였습니다. 가이식 오 일 후, 어, 종, 그 갱생이 모자방이 일부 부착하였지만 종자 탈락에 영향을 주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고압 세척기로 세척을 해도, 어, 탈락하지 않을 정도로 건강한 종자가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해상 가이식 십오 일 후, 어, 일 차와 이 차 엽체가 형성되었고 펄과 규조가 다량 부착해도, 어, 고압 세척기로 충분히 제거 가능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빠른 성장을 위해서 수심을, 어, 영 점 오 미터와 일 미터로, 어, 높여주었습니다. 어, 가이식 이십 일 조사 결과, 어, 수어, 수심을 높인 결과, 어, 규조와 파래가 부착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고압 세척기로 세척을 해도 파래는 탈락하지 않았습니다. 해상 가이식 이십칠 일 후 톳 종자가 안 보일 정도로 파래가 성장하였습니다. 그래서 파래 구제를 위해 유용미생물 유산균을, 어, 사용하였습니다. 유산균의, 어, 피에이치가 약 사, 삼에서 사로 약 산성인 물질입니다. 그리고 제가 뜸북이라는 해조류를 육상에서 관리하는 도중에 규조와 파래를 유산균을 이용하여 구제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 유산균을 어, 톳의 톳 종자에 적용하였습니다. 근데 적용하는 단계에서 두 가지 방법으로 사용하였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톳 채묘틀을 청소하지 않고 뻘이 차 있는 상태에서 처리한 실험과 유산균 처리 전에 톳 채묘틀을 고압 세척기로 깨끗이 청소를 하고 펄을 제거한 어, 채묘틀 두 가지로 해서 유산균 삼십 퍼센트를 처리한 후 약 오 분간 건조하였습니다. 그 결과 어, 톳 종자가 안 보일 정도의 파래가 무성했던 채묘틀이 어, 청소를 한 채묘틀과 청소를 하지 않는 채묘틀 모두 백 퍼센트 파래가 구제되었지만 청소를 하지 한 채묘틀 같은 경우는 일부 톳 종자도 폐사한 반면 청소를 하지 않고 펄이 끼어있는 어, 채묘틀의 경우 백 퍼센트 생존하였습니다. 해상 가이식 오십 후, 오십 일 후 사진입니다. 지금 현재 약 오 센티미터 내외로 성장하여 어, 있습니다. 톳 양식이 자연산 종자가 아닌 인공 종자로 어, 사용을 해서 양식이 된다면 일단 어업인들에게 가장 큰 부담이 되는 종자 구입비와 인건비를 어, 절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종, 인공 종자를 사용함으로써 종자 수급이 안정되고 어, 계획적인 양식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되면 수출 단가가 안정이 돼서 우리 일본 시장이, 시장에 우리나라 톳이 다시 점유율을 어, 되찾을 수 있고 나아가 다른 시장 개척도 가능할 것이라고 기대됩니다. 일반적으로 톳을 채취하는 과, 과정을 보면, 어, 채취 선박 앞에서, 어, 앞과 뒤에서, 어, 채취를 하는데 앞에서는 뿌리만, 뿌리와 로프만 놔두고 톳을 채취를 합니다. 그리고 뒤에서는 부, 로프에 부착한 뿌리는 다 바다에 버려지고 로프만 수거합니다. 이런, 그렇게 채취 과정에서, 어, 다량의 톳뿌리가 바다에 버려지고 있습니다. 이런 톳뿌리를 수거하여 육상에서, 어, 양식용 종자 생산이 가능 여부를 확인할 계획입니다. 실제로 제가 시-, 실험실에서 실험한 결과, 어, 수온 오십, 십오, 이십, 이십, 이십오 도씨에서 실험한 결과, 어, 유성생식인, 어, 톳 종자보다, 어, 뿌리에 의한 종자 생-, 성장이 훨씬 더 빠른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가이식이란 무엇인가요? 채묘틀에 붙인 종자를 본양성하기 전에 바다에 적응시키고 단련시키는 과정입니다. 어, 우리 농사의 벼농사와 어, 비교해 보면 볍씨를 모자, 모판에 뿌리고 육상에서 어, 모를 키운 다음에 어, 모내기를 하듯이 모든 해조류 종자도 육상에서 일정 기간 관리를 한 다음에 해상에서 어, 적응시킨 후 본양성을 하고 있습니다. 해상 가이식 시 나타나는 해적 생물의 종류와 구제 방법은 무엇인가요? 어, 해역별로 좀 다를 수 있겠지만 지금 제가 해상 가이식하고 있는 해역에서는 첫 번째로 규조류와 그 펄이 많이 발생하였습니다. 근데 규조와 펄 같은 경우는 고압 세척기로 충분히 제거가 가능했고, 그 다음으로 파래가 나타났는데 앞서 말씀, 말했다시피 삼십 퍼센트 유산균을 처리한 후 건조하면 파래도 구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지금 부착하고 있는 게 도박유라가 부착을 하고 있고 따개비가 엄청나게 많이 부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도박 같은 경우는 실험실에서 농도별로, 유산균 농도별로 어, 지금 처리해서 구제 방법을 개발하고 있는 중이고, 따개비 같은 경우도 원액을 좀 뿌려놓으면 성장하지 않고 폐사, 떨어지지는 않지만 바로 떨어지지는 않지만 폐사하는 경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인공종자 생산 시 경영비는 얼마나 절감 가능한가요? 어, 양식 경영비, 즉 종자 구입비와 인건비를 포함해서 약 사십오 퍼센트가 절감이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톳 종자 산업, 톳 양식 산업이, 어, 많이 작아져서 종자 구입비 같은 경우는 약 오십오억, 인건비 같은 경우는 약 십오억이 절감이 가능한데, 톳 종자 생산 기술이 점차, 어, 발전하면 종자 구입비는 더욱더 절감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대일 수출 가격은 얼마인가요? 이천십구 년, 어, 일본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건조톳 일 킬로그램당 한국산은 약 만 삼천 원, 중국산은 육천 원 정도에 지금 일본에서 수입을 하고 있어, 어, 한국이 약 두 배 이상 비싸게 일본에, 어, 일본에서 수입을 하고 있, 있습니다. 톳 양식 산업 발전 방향은 무엇인가요? 앞서도 말했다시피 우리나라의 톳 소비 형태는 양식 초기에 생산되는 톳을 무침 형태로만 소비하고, 어, 건조 톳은 대부분 수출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출에 의존하고 있으면 톳 가격은 점점 하락할 거라고 봅니다. 근데 최근에 지금 건조톳을 이용한 전복, 어, 톳 영양밥과 같은 다양한 제품이 개발돼서 몸에 좋은 톳을 우리 국민들이 많이 먹어주면 내수적으로 소비, 소비가 되면은, 어, 톳 양식 산업도 자연스럽게 발전할 거라고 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